다이어리 플래너 대량 언박싱 영상입니다. 유니콘, 먼슬리, 캐쉬 플래너 등 다양한 종류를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유니콘 캐릭터 다이어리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귀여운 입체 동물 디자인으로 일상이 즐거워져요. 스케줄 관리도 완벽하게 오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리코즈 블랭크 플래너 먼슬리 스케줄러를 찾고 있다면 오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삼천사백 원에 득템하세요. 계획적인 당신의 하루를 더욱 알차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데얼스 A3 먼슬리 스케줄러 가로형 두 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오천팔백 원의 계획적인 당신을 응원합니다. 꼼꼼한 일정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. 이 위입니다. 산뜻한 FIESTA YELLOW 컬러의 모노그램 캐쉬 플래너로 육 개월을 계획해보세요. 육 퍼센트 할인된 칠천삼백이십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효율적인 스케줄 관리를 도와줄 이 플래너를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산뜻한 연노랑 아이비스 PP밴드 스케줄 플래너로 계획적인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부담 없는 가격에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